어느 삶의 끝자락에 힘껏 세운 희망의 터. 가진 것은 없어도 생명의 질긴 힘줄만큼은 묵직하게 박동했다. 삶은 어쩌면 끝모를 언덕을 오르는 것. 산등성이를 따라 지친 기색으로 누워있는 이 언덕에도 볕은 드는가.
기억을 되살리자. 우리는 하늘을 이고 살아온 천민이 아니던가. 삶의 오르막에 가쁜 숨비소리도 창공의 숨결과 맞닿은 우리가 아니던가. 이 기상을 세우자. 이 땅에 하늘의 빛깔을 담자.
전체적인 주민의 수가.
오랜동안 기다린만큼 보다 활짝 피어라 장수. 향기가 초생의 달빛처럼 그윽하여라.